선생님, 이번에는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네, 그 돌아가신 분을 염을 하는 것처럼 뭐 삼배를 싸서 산 사람을 가지고 뭐 눕혀서 뭘 한다.
네. 들리는 소문. 네. 음. 있어, 있 나도, 나도, 어, 어쨌든 내가 손님을 내가 봤으니까 나는 듣다가 그 밑에 지방에는 그런 의례가 있대. 보면 산 사람을 염을해서 대수대명을 친다. 나는 듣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그러고 났는데 애가 또라이가 되지. 또라이가.
그게 잘못된 거예요?
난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응? 아니 죽은 사람 어, 옷 펴서 보여줬어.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은 염하는 것처럼 삼배 옷 입혀갖고 하는 거예요?
영상도 보여주고 보여줬는데 일곱 매, 겉매 일곱 매, 속매 일곱 매를 다 묶어. 산 사람을. 그러놓고 어? 염으라고 거기다 대고 염불을 하더라고. 애가 또라이가 돼. <laughs> 그러고 미쳤어 애가 진짜로. 미쳐서 우리 집에 왔는데 와, 응? 그걸 어떻게 해? 나는 진짜 그건 아니라고 그래. 별게 별게 다 있는 것 같아 사람들 보면. 진짜 미쳐 미쳐 사람이.
음. 그러니까 그분 어떻게 됐어요? 오신 분?
와서 어쨌든 잡아는 줬지. 잡아서 살게 해줬더니 이제 무섭대. 이제 신이 귀신이 무섭고 신이 무섭대. 안 와 지금. 응? 우리 집에서 내가 잡아주고 살려주고 정신 나간 거 잡아줬는데, 네, 그런 것 같아. 너무 지금은 모르고 구슬하는 것 같아 보면 사람들이.
음.
손님들도 알고 구슬해야 되고 제자도 뭔가 좀 알고 구슬해야 되지 않나? 어? 그게 나는 있는 걸 못 봤던 것 같아. 어떻게 산 사람을 염을해서 대수대명을 치고 명을 길게 하고 그러고 나서 거기서 또 퇴마를 하고, 나는 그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아.
그 삼배 옷을 입으면 명이 길어진다는 거예요. 그 가,
가서 물어봐야 되겠어 나도.
아, 그게 대수, 그게 대수대명이래요?
그, 그래서 또 그 사람이 죽으면 겉 일곱 매를 메고 속 일곱 매를 묶어서 염을 한단 말이야.
먼저, 먼저 죽여버리는 거 아니야?
입에다가 <laughs> 죽으란 거 아닐까 솔직한 얘기로. 사는 게 아니라 살라고 해주는 게 굿이 아니라 죽으라고 하는 굿이지. 그게 보면 정신 나가라고 하는 굿이고. 그건 뭐야, 저승사자가 와서 잡아가라는 거 아닐까?
음.
나는 그거는 아니라고 생각해 보면. 그리고 염까지 하고 그 관까지 있었어. 관까지.
아, 관도 있었다고? 예?
어, 어, 무서워. 그 보니까 영상 본 그거 보니까 무섭더라고. 어떻게 저렇게 하지?
어.
저건 어디서 배웠을까?
원래 대수대명은 어떻게 해요, 선생님?
원래 우리는 그냥 허수아비다 하든지 아니면 집을 묶어서 하든지 뭔가 속옷을 묶어서 뭔가를 하는데, 그래 똑같이 죽은 그 염에서 뭔가를 보내주긴 하는데 산 사람에다가 염을 하는 건 난 처음 본 것 같아.
음, 당사자한테 이제 삼배 옷을 입혀서
<laughs> 살아있는 사람한테 죽으라는 것 같아 보면 그거는 아니다.
그런 건 좀 아니다.
음.
혹시라도
제발 좀 하지 마세요 그런 것들.
근데 개개인의 뭐 신명이 다르기 때문에
다르긴 다른데 그러고 나서 또라이가 됐으니까 문제지.
어 아니면 뭐 다른 쪽 지방마다 또 굿이 다르잖아요.
응. 진짜 정신이 나갔어. 다르긴 하지만 근데 기본적인 거로 기본적이지 않나.
그런 건 못 봤다. <laughs>
근데 나 어떤 분 얘기하면 그럴 수 있다고 하는데 나는 아직까지도 이해가 안 돼. 내가 몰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난 이해가 안 돼.
선생님 모르면 안 되지 않나? <laughs>
아니 나도 모를 수 있지. 근데 나는 그게 있잖아. 그래서 이치상으로 아닌 것 같아. 이치상.
음, 그건 좀 아니다.
음, 아니다. 그런 건 잘 알아보고 했으면 좋겠어. 그런 것들은. 또 좀 있으면 이제 또 다 연말도 지나가고 연말도 다가오고 내년도 다가오니까 잘 선택하세요. 어쨌든 많이 갈 텐데.